자, 봅시다. 나머지 정리 두 문항을 준비를 했고, 음, 일단 다항식, 고등상의 다항식 파트는 음, 사십 문제야. 선생님이 고른 게 아니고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에 사 점의 기출을 모두 모아보니 어, 사십일, 두 개 정도 됐는데, 그 중에 정말 뭐 단순하게 계산하면 되는 한두 개를 빼고 사십 문항이어서 그걸 모두 담아뒀으니까 잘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자. 일단 일 번. 음, 다항식 에프엑스가 삼 차식이야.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 가만히 있어 보자. 이걸 보면 이런 느낌이 좀 들어야 되겠지? 만약에 얘가 나누는 애가 인수분해가 돼서 어떤 값을 툭 넣어서 걔가 영이다. 이런 게 사실 우리한테 매우 익숙하잖아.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야. 그 다음에 봤더니 몫도 우리한테 필요한 부분이야. 아, 이럴 땐 뭔가 빨리 대충 대입해서 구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버리고 직접 나눠 볼 수 있도록 해야 돼. 자, 직접 한번 나눠 볼 거야. 어렵지 않지? 직접 나누는 거. 여기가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엑스제곱, 그 다음에 여기 일 차, 여기가 상수. 만약에 일 차나 이 차나 이빨 빠진 빵꾸 뚫린 게 있으면 그 자리 비워놔야 되는 거 안 까먹었지. 자, 그래서 얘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뭐가 돼? 여기 x 하나 쓰는 거고, 곱하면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빼는 거였지, 얘들아. 그래서 뭐가 돼? x제곱, 그 다음에 a 더하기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는 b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사라지게 하려면 플러스 일인 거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해서 또 빼는 거였지. 빼면 뭐가 돼? a 더하기 사엑스, a 더하기 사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b 더하기 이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요거 정리하면 되잖아. 얘가 뭐라고? 큐엑스야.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지? 몫이 큐엑스다. 그 다음에 얘가 뭐라고? 나머지거든? 근데 문제에서 나머지 뭐라고 쓰래? 알엑스라고 쓰래. 이게 알엑스다 이렇게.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우리가 풀어내면 될 것 같아. 다 한 것 같아.
알이가 구다 라고 돼 있어. 얘들아, 항상 요만큼 계산 정리한 다음에 가져야 될 생각은 뭐냐면 우리가 구해야 될 미지수가 몇 개야? 지금 A와 B 두 개란 말이야. 그러면 집어넣을 게 두 개가 있던 아니면 뭐 연립을 하든 뭘 하든 해서 대입할 게 두 개가 있던 아니 식은 분명히 두 개가 나와야 돼. 미지수의 개수와 식의 개수가 똑같아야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지? 그래서 봤더니 알이는 구다라는 힌트 하나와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큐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 자, 그걸 일단 대입해서 계산하기 전에 조금 간단하게 두 가지 써먹을 거 하면 되겠다. 알이는 구다라는 거 하나 쓸 거고 그 다음에 큐엑스가 x 플러스 일이잖아. 그럼 에프엑스가 큐엑스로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얘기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라는 거. 어, 식 두 개 금방 나왔네. 알이가 구다라는 건 이 넣어봐. 그럼 어떻게 돼? 이 넣으면 이에이 더하기 팔 이렇게 되니까 이에이 더하기 b 먼저 쓰고 여기가 팔에 이 하면 뭐가 되니? 십인가? 알이는 십. 걔가 구야. 더하기 십이 구가 돼. 맞니? 알이가 구다. 이 넣으면 얼마야? 이, 사, 팔. b 더하기 이, 이, 팔. 그럼 a 더하기 b는 이에이 더하기 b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나? 맞아? 그 다음에 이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이거 해볼 거야. 마이너스 일 넣어봐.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는 영이다 라고 해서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이더라 이렇게 되겠어. 연립만 하면 되겠네. 빼면 삼에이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얼마야? 일이고 이렇게 나오지. 자, 그러면 이걸 대입하면 완벽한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럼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구하라는 에프사는 뭐가 되냐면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이십이니까 사십사, 사십오 이렇게 되겠지. 해볼만하네. 차근차근 잘 쌓아갈 수 있도록 하자. 이 번 한번 볼 거야. 역시 나머지 정리인데 음, 일단 시키는 걸 하나씩 세팅해 가면서 볼 거야. 이십구 번이었고 사 점 문항이었어. 일단 요거부터 우리가 식으로 직접 만들어 볼게. 몫과 나머지가 같다라고 했거든. 봐라. 그러면 에프엑스를 나눌 거야.
는 얘로 나눈데 우리 이거 이제 어색하면 안 돼. 그럼 몫이 생길 거야. 맞아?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 차로 나눴으면 나머지는 일 차 이하 이러니까 에이엑스 더하기 b로 세팅을 할 거야. 그런데 몫이 뭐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몫과 나머지가 똑같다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얘도 에이엑스 더하기 b인 거야. 맞아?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마지막으로 구하라는 건 에프엑스를 x 빼기 일의 세제곱으로 나눌 거래. 음, 그래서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 어, 식을 좀 변형해 볼 건데 봐봐. 에프 일은 이다 라는 가조건을 이용해서 에프 일은 한번 넣어봐. 그럼 일 넣으면 여기 다 사라져. 여기 a 더하기 b지? 걔가 얼마래? 이래. 음. 그러면 b 대신에 뭐 넣어볼 거냐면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 문자 하나 줄일 거야. 그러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뭐냐면 이 마이너스 a거든. 최대한 엑스 마이너스 일을 뽑아내려고 하는 거야. 그럼 여기 x 빼기 일과 여긴 더하기 이 요 따위가 될 거야. 되겠어? 자, 어떤 짓을 할 거냐면 실컷 잘 줄여놨잖아. 여기다가 뭐가 이건지 에이엑스 더하기 b를 우리가 같이 지금 이렇게 줄인 거야. 에이엑스 더하기 b를 음, 얘를 요걸로 줄인 거야. 줄이고 나서 안 써먹으면 안 될 거 아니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넣을 거야. 자, 넣고 정리해 볼게. 봐라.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어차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눌 거니까 최대한 뽑아낼 수 있다면 뽑아내놓으면 조-, 되는 거지. 여긴 뭐가 되냐면 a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에이엑스 더하기 b도 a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뒤에 건 사실 크게 뭐 안 바꿔도 관계는 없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눈에 보인다. 전개할 거야. 어떻게 돼? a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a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이렇게 됐어. 얘를 어떤 짓을 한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눈대잖아. 이렇게. 자, 어, 요거 내용 좀 기억하고 있어야지 얘들아. 백이십삼이라는 숫자를 만약에 내가 십으로 나눌 거야. 그럼 이거 약간 이런 시선으로 봐도 된다 라고 했는데 이게 백이고 이게 이십이고 이게 삼이거든. 얘들아, 이거 이렇게 하면 나머지 안 생겨. 이렇게 하면 나머지 안 생겨. 이렇게 하면 나머지가 삼인 거야. 아, 여기서 생긴 나머지가 이 전체의 나머지구나 라는 거야. 맞아, 얘들아? 그럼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처리할게. 여기 나머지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여기부터 나머지가 생기네. 왜? 삼 차로 나눈 거니까 이 차, 일 차 상수 얘네가 통으로 다 나머지가 되는 거지 뭐. 이렇게. 이해되겠어? 얘를 뭐라고 한대 문제에서? 그래서 알엑스다 라고 한대. 잘 정리해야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알엑스를 구해놨고 알영과 알삼이 같다라는 걸 해볼 거야. 알영은 얼마야? 여기다 영 넣어봐. 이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니까 사 마이너스 a네. 그 다음에 알삼은 얼마야? 삼 넣어봐. 팔, 십 더하기 이에이니? 십 더하기 이에이? 맞아? 십 더하기 이에이야. 얘네 둘이가 똑같대. 그럼 넘기면 삼 에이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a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오지. 다 했네. 알오를 구하래. 알오는 자, a는 마지막에 집어넣지. 알오 넣어봐. 삼, 구, 십팔. 오 넣으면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야. 자, 그러면 얘는 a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팔이면 십에서 얼마가 돼? 오, 십육, 삼십이지. 여기가 삼십이지. 삼십이, 삼십이. 오 넣으면 사 에이 이렇게 하면 팔, 삼, 사, 팔 하면 이십육이지. 이십육. 어, 할만했던 문제라고 생각해. 이제 얘들아, 내용 정리할 부분들은 조금 있어. 요런 부분이라든가 요걸 가지고 위에 걸 그대로 적용해서 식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 뭐 설명을 들어서 못 들어 이해를 못할 만한 문제의 난이도는 전혀 아니니까 꼼꼼하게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하고, 어, 오늘부터 두 문제씩 꼬박꼬박 잘 정리해 나갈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